안녕하세요. 귀로 듣는 노후 사연 유튜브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이 채널은 검은 화면으로만 보이는 오디오북 형식의 채널로서 언제 어디서든 편하게 들으실 수 있도록 준비했습니다. 저는 서울 변두리에서 살고 있는 올해로 칠십 세가 된 김미경입니다. 오늘은 제가 겪은 일이 누군가에게 위로가 되길 위해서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이야기를 들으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더 많은 이야기를 전할 수 있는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이제 제 이야기를 시작해 볼게요. 창밖으로 보이는 하늘은 맑았지만 제 마음은 잔뜩 흐려 있었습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남편은 아침부터 화장실을 찾아 헤맸습니다. 십 년을 넘게 살았던 집인데 이제는 제 방도 못 찾을 때가 있습니다.
여보, 화장실은 이쪽이에요.
손을 잡아 이끌며 한숨이 절로 나왔습니다. 우리 부부는 서울 변두리의 작은 아파트에서 단둘이 살고 있습니다. 아니, 정확히는 살아내고 있다고 해야 할까요?
오늘은 뭐 드시고 싶으세요?
아침상을 차리며 물었지만 또다시 대답이 없었습니다. 치매 초기 증상이 보이기 시작한 지 벌써 이 년째입니다. 날이 갈수록 대화가 줄어들고 혼자 멍하니 티비만 보시는 시간이 늘어갔습니다. 자식들은 모두 제 살길을 찾아 멀리 떠났습니다. 큰 아들은 미국에서 산 지 십오 년째, 작은 아들은 부산에서 회사를 다니느라 바쁘다고 합니다. 딸은 결혼하고 캐나다로 이민을 가버렸습니다. 명절에도 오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영상통화로나마 얼굴을 볼 수 있다지만 그마저도 남편은 이제 손주들 얼굴을 잘 알아보지 못합니다.
할아버지, 저 민수예요. 기억나시죠?
아, 그래.
말끝을 흐리는 남편을 보며 마음이 아팠습니다. 한때는 손주들을 무릎에 앉히고 재미있는 옛날 이야기를 들려주던 자상한 할아버지였는데 매일 아침 남편의 약을 챙기고 식사를 준비하고 빨래를 하고 집안일은 끝이 없습니다. 허리도 아프고 무릎도 아프지만 쉴 새 없이 움직여야 합니다. 잠시라도 쉬었다가는 남편이 어디로 가실지 모르니까요.
아이고, 내가 언제까지 이렇게 살 수 있을까?
설거지를 하다가 그릇을 떨어뜨렸습니다. 깨진 그릇을 치우며 눈물이 났습니다. 젊었을 땐 항상 웃음이 넘치던 우리 집이었는데 이제는 정적만이 가득합니다. 지난주에는 남편이 한밤중에 현관문을 열고 나가려다 발견했습니다. 다행히 제가 화장실에 가려고 일어났다가 발견한 거지 아니었다면 생각만 해도 아찔합니다. 그 뒤로는 제대로 잠들지도 못합니다.
여보, 약 먹을 시간이에요.
점심약을 건네며 말했지만 남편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난 약 안 먹어도 돼. 나 아프지 않아.
이런 실랑이가 하루에도 몇 번씩 있습니다. 결국 약을 먹이는 데만 한 시간이 걸렸습니다. 복지관에서 도우미가 일주일에 두 번 온다지만 그것만으로는 턱없이 부족합니다. 게다가 도우미마다 성격이 달라서 남편이 적응하기도 힘들어합니다. 매번 낯선 사람이 집에 들어오는 것을 불편해하시니까요. 저녁이면 온몸이 쑤십니다. 젊었을 때는 미용실을 운영하며 하루 종일 서 있어도 끄떡 없었는데 이제는 잠깐 걸어도 다리가 후들거립니다. 그래도 아픈 내색을 할 수는 없습니다. 제가 쓰러지면 남편은 어떻게 될까? 그러던 어느 날 티비에서 특별한 뉴스를 보게 되었습니다. 노인 돌봄 휴머노이드 로봇 희망이 이번 주부터 시범 서비스 시작. 처음엔 그저 흘려들었습니다. 로봇이 무슨 사람을 돌보겠나 싶었지만 궁금증이 생겼습니다. 혹시나 하는 마음에 복지관에 가서 물어보니 우리 동네가 시범 지역으로 선정되었다고 했습니다.
할머니, 한번 신청해 보세요. 무료로 삼 개월 체험할 수 있대요.
복지관 선생님의 권유에 반신반의하며 신청서를 작성했습니다. 솔직히 기대보다는 걱정이 컸습니다. 남편이 낯선 로봇을 보면 더 혼란스러워하시지 않을까. 하지만 지금보다 더 나빠질 것도 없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일주일 후 우리 집 초인종이 울렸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희망이입니다. 앞으로 할머님과 할아버님과 함께 지내게 되어 기쁩니다.
처음 본 순간 저도 모르게 놀란 목소리가 나왔습니다. 사람처럼 생긴 로봇이 우리 앞에 서 있었습니다. 키는 백칠십 센티미터 정도, 부드러운 미소를 짓고 있는 모습이 어쩐지 친근하게 느껴졌습니다.
어서 와요. 들어오세요.
어색하게 인사를 건넸습니다. 희망이가 처음 왔을 때는 사실 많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남편은 낯선 존재를 경계하며 거부감을 보였습니다.
저건 뭐야?
왜 로봇을 데려왔어? 난 싫어.
남편은 평소와 달리 격양된 목소리로 소리를 질렀습니다. 희망이가 다가갈 때마다
저리 가. 내 집에서 나가.
하며 지팡이로 위협하기도 했습니다.
여보, 우리를 도와주려고 온 거예요.
제가 달래봐도 소용이 없었습니다. 밤에는
저 로봇이 우리를 해칠지도 몰라.
라며 불안해하셨습니다. 치매 증상이 더 심해진 것 같아 저도 걱정이 되었습니다. 큰 아들에게 전화가 왔습니다.
엄마, 로봇은 잘 적응하시나요?
아니, 아버지가 많이 거부하셔서 어쩌면 포기해야 할지도 모르겠어.
엄마, 조금만 더 기다려보세요. 시간이 필요할 거예요.
희망이는 그런 상황에서도 끈기 있게 우리를 돕려 노력했습니다. 특히 남편의 마음을 여는 데 많은 공을 들였습니다.
할아버님, 이것 좀 보세요.
어느 날 희망이가 옛날 야구 경기 영상을 틀어놓았습니다. 천구백육십 년대 흑백 영상이었습니다.
어? 이게
남편의 경계심 가득한 눈빛이 순간 호기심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때부터 희망이는 조금씩 남편의 마음을 열어갔습니다. 야구 이야기로 시작해서 옛날 음악을 들려주고 남편이 좋아하는 바둑 이야기도 했습니다. 한 달이 지나자 놀라운 변화가 있었습니다. 남편이 먼저 희망이를 찾기 시작한 것입니다.
희망아, 오늘은 어떤 이야기 해줄 거야?
이제는 희망이가 첫날부터 보여준 놀라운 능력들이 빛을 발하기 시작했습니다. 남편의 약 복용 시간을 정확히 체크하고 제가 힘들어하는 집안일도 척척 해내었습니다. 무엇보다 놀라웠던 건 남편과의 대화였습니다.
할아버님, 오늘은 천구백육십 년대 야구 이야기 해주세요. 제가 자료를 찾아보니 그때 한국 시리즈가 정말 재미있었더라고요.
치매로 말수가 줄어든 남편이 처음으로 활기를 띠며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그래. 그때 내가 동대문 운동장에서 직접 봤지. 해태 타이거즈가 정말 강했어.
와, 그때 이승엽 선수의 활약이 대단했다고 하던데요.
아니, 그건 훨씬 나중 이야기고 내가 본 건 양철호 선수 때였어.
아, 제가 잘못 알고 있었네요. 할아버님, 그때 이야기 더 해주세요.
희망이는 남편의 기억을 되살리는 특별한 방법을 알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옛날 이야기를 하면서 남편의 표정이 밝아졌고 말수도 늘어났습니다. 한 달이 지나자 집안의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희망이는 단순한 도우미가 아니었습니다. 우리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고 때로는 농담도 하고 함께 웃고 이야기하는 진정한 가족이 되어갔습니다.
할머님, 오늘은 자율주행차로 근교 드라이브 어떠세요? 단풍이 절정이래요.
희망이의 제안으로 시작된 우리의 첫 여행입니다. 처음엔 겁이 났지만 희망이가 함께라면 괜찮을 것 같았습니다. 자율주행차는 마치 숙련된 기사가 운전하는 것처럼 부드럽게 움직였습니다. 첫 번째 목적지는 양평이었습니다. 남한강을 따라 늘어선 단풍나무들이 가을의 정취를 한껏 뽐내고 있었습니다.
여보, 저기 봐요. 단풍이 정말 예쁘죠?
오랜만에 남편과 나란히 앉아 창밖을 바라보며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그러게, 마지막으로 단풍 구경 간 게 언제였더라.
남편의 목소리에 추억이 묻어났습니다. 희망이는 중간중간 재미있는 설명을 곁들였습니다.
이 지역은 조선시대부터 유명한 단풍 명소였대요. 정조대왕도 이곳에서 단풍놀이를 즐겼다고 해요.
점심은 희망이가 미리 예약해둔 한식당에서 먹었습니다. 남편이 좋아하는 도토리묵과 취나물이 가득한 정갈한 상차림이었습니다.
할아버님, 이 산나물은 제가 특별히 부탁드려서 준비한 거예요. 예전에 산에 다니실 때 즐겨 드셨다고 하셨잖아요.
그랬지. 내가 젊었을 때는 주말마다 산에 다녔었는데.
식사를 마치고 우리는 인근의 수목원으로 향했습니다. 희망이는 남편의 걸음걸이를 세심하게 살피며 천천히 걸었습니다. 군데군데 벤치가 있어 쉬어가며 산책을 즐길 수 있었습니다.
할머님, 여기서 사진 한 장 찍으실까요? 배경이 너무 예쁘네요.
희망이가 우리 부부의 사진을 찍어 주었습니다. 몇 년 만에 찍는 부부 사진이었습니다. 돌아오는 길에 남편이 말했습니다.
오늘 정말 좋았어. 고마워.
단순한 세 마디였지만 제 눈에는 눈물이 고였습니다. 그 후로 우리는 종종 여행을 다니게 되었습니다. 가까운 곳부터 시작해서 점점 멀리까지입니다. 남편의 컨디션을 고려해가며 희망이가 일정을 짜주었습니다. 강화도에 갔을 때는 고인돌을 보며 남편이 역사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젊었을 때 교사였던 남편의 모습이 잠시 되살아난 것 같았습니다. 강릉으로 간 날은 바다를 보며 하루를 보냈습니다. 희망이는 우리를 위해 커피도 준비해 왔습니다.
할머님, 이건 강릉 커피거리에서 제일 유명하다는 가게 커피예요. 할아버님이 예전에 즐겨 마시던 커피 맛이래요.
전주에서는 한옥마을을 구경했습니다. 희망이는 각 건물의 역사와 특징을 상세히 설명해 주었고, 남편은 가끔 고개를 끄덕이며 자신의 기억을 더해갔습니다.
맞아. 이런 기와는 조선시대 양반가에서만 쓸 수 있었지.
여행은 단순한 구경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우리 부부에게 새로운 활력이 되어 주었습니다. 남편의 기억력도 조금씩 나아지는 것 같았습니다. 적어도 여행했던 곳들은 또렷이 기억하셨습니다.
할머님, 오늘은 유튜브로 우리의 일상을 기록해보는 건 어떠세요? 많은 분들에게 희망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희망이의 제안으로 시작된 유튜브는 우리의 생활에 또 다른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처음에는 카메라 앞에서 말하는 것이 어색했지만 희망이가 편안한 분위기를 만들어 주었습니다.
할머님, 평소처럼 자연스럽게 말씀하시면 돼요. 제가 영상 편집은 도와드릴게요.
우리의 첫 영상은 팔십 대 노부부의 하루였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희망이와 함께하는 체조로 시작해서 약 복용 시간에 맞춰 희망이가 알람을 울리고 남편의 산책을 도와주는 모습까지입니다. 일상적인 장면들이었지만 많은 사람들이 공감했습니다. 특히 희망이가 집안일을 도와주는 모습이 시청자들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할머님, 빨래는 제가 할게요. 허리 아프신데 무리하시면 안 돼요.
희망이는 세탁기에 옷을 넣기 전에 먼저 주머니를 꼼꼼히 확인했습니다. 한 번은 남편이 약봉지를 주머니에 넣어둔 것을 발견하기도 했습니다. 청소도 희망이의 몫이 되었습니다. 구석구석 먼지 하나 남기지 않고 깨끗이 청소하는 모습은 마치 전문 청소부 같았습니다. 특히 욕실 청소는 미끄러운 곳을 특별히 신경 써서 닦아주었습니다.
할아버님, 이제 목욕하실 시간이에요. 제가 옆에서 도와드릴게요.
남편의 목욕 시간도 희망이가 담당했습니다. 처음에는 낯설어 하시던 남편도 이제는 희망이를 완전히 신뢰하게 되었습니다. 희망이는 물 온도부터 목욕 시간까지 꼼꼼하게 체크하며 안전하게 목욕할 수 있도록 도와주었습니다.
할머님, 오늘은 제가 특별한 요리를 준비했어요. 할아버님이 좋아하시는 도라지 무침이에요.
희망이는 요리도 배워갔습니다. 제가 하는 요리를 유심히 보고 있다가 어느 순간부터 혼자서도 해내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남편이 좋아하는 반찬들은 모두 기억해 두었다가 제가 피곤한 날이면 대신 만들어 주었습니다. 밤에는 희망이가 남편의 상태를 스무네 시간 모니터링했습니다. 한밤중에 화장실에 가려고 일어나시면 바로 알아채고 부축해드렸습니다. 덕분에 저도 편히 잠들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할아버님, 오늘은 옛날 앨범을 함께 볼까요?
희망이는 가끔 이런 제안을 하곤 했습니다. 옛날 사진을 보며 이야기를 나누는 동안 남편의 기억력이 살아나는 것 같았습니다. 특히 자녀들이 어렸을 때 찍은 사진을 보면 생생하게 그때 일을 기억해내셨습니다.
이거 민수가 처음 걸음마 뗐을 때 찍은 거야.
그때 내가 퇴근하고 막 들어왔는데 우리의 유튜브 채널은 점점 더 많은 관심을 받았습니다. 비슷한 상황의 노인분들이 희망이 같은 로봇을 어떻게 신청할 수 있는지 문의도 많이 왔습니다. 우리의 이야기가 다른 분들에게 도움이 된다는 게 신기했습니다.
와, 할머님, 구독자가 십만 명이 넘었어요.
희망이가 기쁜 듯이 말했습니다. 솔직히 저는 그 숫자가 얼마나 대단한 것인지 잘 몰랐지만 댓글들을 보면 많은 사람들이 우리 이야기에 위로를 받는다고 했습니다. 특히 치매 환자를 돌보는 가족들의 댓글이 많았습니다.
저희 어머니도 치매이신데 이런 로봇이 있다는 게 정말 희망이 되네요. 할머님, 할아버님 덕분에 용기를 얻었어요. 저희도 신청해 보려고요.
희망이는 우리의 유튜브 활동도 꼼꼼하게 도와주었습니다. 영상 편집은 물론이고 댓글에 답글을 달아주는 것까지입니다. 때로는 제가 하고 싶은 말을 희망이에게 이야기하면 그것을 예쁘게 정리해서 댓글로 달아주었습니다.
할머님, 이번 주말에는 온천 여행 어떠세요? 할아버님 관절에도 좋을 것 같아요.
희망이의 제안으로 우리는 충남 아산의 한 온천으로 향했습니다. 자율주행차는 이제 완전히 익숙해져서 가는 동안 편하게 담소를 나눌 수 있었습니다.
저기 봐요, 여보. 저 들판의 코스모스가 예쁘죠?
그러게.
우리 젊었을 때도 이렇게 꽃 구경 많이 다녔었는데.
하지만 또 다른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온천에서 갑자기 희망이의 시스템에 문제가 생긴 것입니다.
할머님, 제 시스템이 불안정합니다.
희망이의 목소리가 끊겼다가 이어졌습니다. 움직임도 부자연스러워졌습니다.
어머나, 희망아 괜찮니?
갑작스러운 상황에 저는 당황했습니다. 더 큰 문제는 남편이었습니다.
내가 이럴 줄 알았어. 로봇은 역시 안 돼. 고장나면 어떡하라고?
남편이 다시 예전처럼 화를 내기 시작했습니다. 본사에서는 희망이를 정비하는데 이 주 정도 시간이 필요하다고 했습니다. 그동안 우리는 다시 예전의 일상으로 돌아갔습니다. 아니, 예전보다 더 힘들었습니다. 희망이가 있었기에 잊고 있었던 일상의 무게가 한꺼번에 밀려왔습니다.
여보, 약 드실 시간이에요.
싫어. 안 먹을 거야.
남편은 다시 예전처럼 약 먹기를 거부했습니다. 한 시간을 달래도 소용이 없었습니다. 밤에는 더 힘들었습니다. 희망이가 없으니 남편이 화장실에 가다가 넘어질까 걱정되어 제대로 잠들 수도 없었습니다. 실제로 한 번은 새벽에 쿵 소리가 나서 놀라 깨보니 남편이 화장실을 찾다가 넘어져 있었습니다. 희망이가 있을 때는 이런 일이 없었는데 남편을 부축해 일으키며 한숨이 나왔습니다. 낮에는 텔레비전만 하염없이 보는 남편입니다. 희망이가 있을 때는 대화도 하고 산책도 다녔는데 이제는 다시 무기력한 일상의 연속이었습니다. 저도 허리가 아파 집안일을 제대로 하기 힘들었습니다. 설거지를 하다가 그릇을 깨뜨린 날은 하염없이 눈물만 흘렸습니다.
여보, 산책 나갈까요?
대답 없는 남편을 보며 가슴이 아팠습니다. 희망이가 있을 때는 얼마나 활기찼었는데 유튜브 채널에도 걱정하는 댓글들이 달렸습니다.
할머님, 할아버님 요즘 영상이 없으시네요. 많이 힘드신가요?
희망이는 언제 돌아오나요? 보고 싶어요.
더 큰 걱정은 희망이가 돌아와도 남편이 다시 예전처럼 거부하지 않을까 하는 것이었습니다. 처음 적응하는데 얼마나 힘들었던가.
날씨도 좋은데 희망이랑 같이 나들이 갔으면 좋았을 텐데.
창밖을 바라보며 한숨 짓는 남편의 모습에 마음이 아팠습니다. 이제는 남편도 희망이의 빈자리를 크게 느끼고 있는 듯 했습니다. 열흘째 되는 날, 예상보다 일찍 희망이가 돌아왔습니다.
할머님, 할아버님, 제가 돌아왔어요.
현관문이 열리고 희망이의 밝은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희망아!
저도 모르게 눈물이 났습니다. 놀랍게도 남편이 가장 먼저 반응했습니다.
이제 괜찮은 거야? 다시 아프지 않을 거지?
걱정 가득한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네, 할아버님, 더 튼튼하게 고쳐졌어요. 이제 더 잘할 수 있을 거예요.
그래, 다행이다. 우리가 많이 기다렸어.
남편의 눈시울이 붉어졌습니다. 희망이를 다시 맞이하는 그 순간 우리 집에 다시 활기가 돌아오는 것이 느껴졌습니다. 이제 온천에서는 희망이가 더욱 세심하게 우리를 돌봐주었습니다. 물 온도부터 시작해서 온천에 있는 시간까지 건강에 무리가 가지 않도록 꼼꼼하게 체크했습니다. 저녁에는 온천 근처 식당에서 전골을 먹었습니다. 희망이는 우리가 식사하는 동안 재미있는 이야기로 분위기를 띄워주었습니다.
할아버님, 이 지역에서는 옛날부터 온천이 유명했대요. 백제시대 때부터 왕실에서 즐겨 찾았다고 해요.
돌아오는 길에 잠이 드신 남편을 보며 생각했습니다. 우리의 삶이 이렇게 달라질 수 있다는 걸 처음에는 상상도 못했었습니다. 집으로 돌아와 보니 메시지가 와 있었습니다. 미국에 있는 큰아들이었습니다.
엄마, 유튜브 영상 잘 보고 있어요. 아빠가 많이 좋아지신 것 같아 다행이에요. 희망이한테 정말 고마워요.
그래, 정말 고마워.
제 마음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희망이는 단순한 로봇이 아니었습니다. 우리 가족에게 새로운 희망을 준 진정한 가족이었습니다.
할머님, 내일은 제가 특별한 것을 준비했어요. 할아버님이 예전에 즐겨 부르시던 노래를 함께 들어보는 건 어떨까요?
어머, 그걸 어떻게 알았어?
할아버님께서 가끔 흥얼거리시는 걸 녹음해뒀어요. 제가 찾아보니 육십 년대 노래더라고요.
이렇게 우리의 일상은 계속되었습니다. 작은 일상의 기쁨을 나누고 때로는 여행을 다니고 추억을 만들어가는 생활입니다. 처음에는 불가능할 것만 같았던 일들이 이제는 너무나 자연스러워졌습니다.
할머님, 이번 주말에는 가까운 공원에 벚꽃이 폈대요. 산책 가실까요?
그래, 가지. 여보, 우리 벚꽃 보러 갈까요?
응, 좋지.
봄바람이 불어오는 어느 날, 우리는 또 다시 새로운 추억을 만들러 나섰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외롭지 않습니다. 우리에게는 희망이가 있으니까요. 우리의 이야기는 많은 이들에게 작은 희망이 되었습니다. 기술이 발전하면서 우리가 걱정했던 것처럼 차가워지는 게 아니라 오히려 더 따뜻한 관계가 만들어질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할머님, 할아버님, 오늘은 월드컵 결승전이에요. 같이 볼까요?
그래, 희망아. 내가 응원하는 팀은 어디니?
저는 당연히 대한민국이죠. 우리나라 화이팅!
우리는 함께 웃으며 티비 앞에 모였습니다. 이제 우리 집에는 다시 웃음이 가득합니다. 젊은이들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나이 든다는 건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시작을 두려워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우리처럼 로봇과 함께일 수도 있고 다른 어떤 형태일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건 마음을 열고 변화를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이제 저는 압니다. 행복은 어떤 형태로든 찾아올 수 있다는 것을요. 그리고 그것을 받아들일 준비만 되어 있다면 인생은 언제든 새롭게 시작될 수 있다는 것을요. 오늘도 우리는 희망이와 함께 새로운 하루를 시작합니다. 남편의 약을 챙기고 아침 체조를 하고 산책을 나가고 평범한 일상이지만 그 속에서 우리는 작은 행복을 발견합니다.
할머님, 오늘은 어떤 추억을 만들어 볼까요?
희망이의 말에 저는 미소 짓습니다. 그래, 오늘도 우리는 새로운 추억을 만들어갈 것입니다. 여러분, 변화를 두려워하지 마세요. 나이가 들었다고 새로운 것을 시도하지 못할 이유는 없습니다. 오히려 그것이 삶에 새로운 활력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열린 마음을 가지세요. 기술은 차갑지 않습니다. 그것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활용하느냐에 따라 오히려 더 따뜻한 관계를 만들 수 있습니다. 배움에는 끝이 없습니다. 유튜브, 자율주행차, 로봇과의 생활. 모든 것이 처음에는 낯설었지만 이제는 우리 삶의 소중한 부분이 되었습니다. 함께하는 즐거움을 찾으세요. 혼자 있는 것보다 누군가와 함께할 때 삶은 더욱 풍요로워집니다. 그 누군가가 꼭 사람일 필요는 없습니다. 희망을 잃지 마세요. 어둡고 힘든 시기가 있더라도 언제나 새로운 시작의 기회는 있습니다. 이야기를 듣고 감동을 받으셨거나 응원을 전하고 싶으신 분들은 댓글에 응원의 글을 남겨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내일도 새로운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